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한서 엔지니어링이 전일리비 2.8포인트 약상승했습니다. 3거래일 역속 전사 명병을 만들어내면서 오늘 세력 신호, 황금 신호가 좀 발생해줬어요. 그리고 이 개인들이 물량을 좀 압도적으로 현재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특징지 기사가 뭐 크게 올라온 건 아니에요. 소폭 상승했다라는 소식만 전해졌고요. 그리고 시간에서도 뭐 크게 밀리진 않았어요. 0.62포인트 거진 보합에서 마무리 해줬고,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라 맞물리면서 한성 엔지니어링이 이 바닥에서 좀 반등을 해줬죠. 반등과 거래대금, 그리고 눌림목 조정, 그 다음에 직전 고점을 돌파, 그리고 거래량. 자, 거래량이 죽지 않았다. 그 뜻은 뭐예요? 지금 한번 조정을 주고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성 엔지니어링을 물렸구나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추석 연휴 편하게 잘 다녀오세요. 편하게 좋은 시간 좀 보내시고, 추석 지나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 2024년도 하반기도 이제 몇달안 남았습니다 2025년도 상반기로 좀 준비해야 되는 부분인데 바로 강세장 주도 테마 종목을 어떻게 선별하느냐에 달려있습니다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이 저평가되어 있는 현재 바닥 구간에 놓여있는 이 골든클로스 종목들을 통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먼저 가져갈 수 있는 이 세력 종목들을 몇 가지 좀 준비했고요 기관과 외국인들이 현재 매집 중인 메이저 세력 종목입니다 매수가, 목표가 보유기간, 상승 근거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아래에 보시는 번호 자, 숫자 1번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좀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종목들 미리미리 좀 발굴해드릴 거고요. 자, 하락장에서 우리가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발굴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기 위함이고요. 문자 남기신 분들은 실제 우리 구독자분들 인증만 해주시면 이렇게 휴대폰 번호 확인하고 단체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문자로 드리는 이유 자체가 뭐 광고나 스팸을 미연에 차단하는 방법도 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뭐 개인 매매하다가 좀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물리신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자 편하게 종목명 남겨주세요. 종목면 딱 기재해서 남겨주시면 관련 보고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문자, 순트, 순타... 상단에 전화번호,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무료 배표 가능하고요. 기술적 지표와 상승 패턴 집을 분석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한 대응 보고서를 순차적으로 당사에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진단, 종목 추천주도 함께 발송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편하게 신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셨다면 편하게 확인해 주시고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한 대응 보고서까지 깔끔하게 체크해 가시면 2024년도 하반기 깔끔하고 안전하게 수익 계좌로 마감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추가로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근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다섯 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52주 신고가를 만들어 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 주는 종목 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트리면서 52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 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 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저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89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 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에서한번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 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 TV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4월 24일 황금주 분석 TV 영상 올려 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4월 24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4월 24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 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제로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 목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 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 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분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12,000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150% 넘게 수익을 안겨 드렸고요. y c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 주면서 무려 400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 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같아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 드렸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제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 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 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 매도 타점을 공략해 드리고 100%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100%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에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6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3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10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분한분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100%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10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한분한분 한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100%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100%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